네, 어르신들 갑돌이와 갑순이 이야기 속으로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자, 엄지손. 엄지손은 갑돌이, 애지손은 갑순이로 표현하시면서 저와 함께 이 시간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갑돌이와
갑순이는 한 마을에 살았더래요. 둘이는 서로 서로
사랑을 했더래요.
했더래요. 그러나 둘이는 마음뿐이래요.
가슴 안고
겉으로는
모르는 척 했더래요.
모르는 척 했더래요. 모르는 척 했더래요. 그러다가 갑순이는 갔더래요.
갑순이가 시집을 갔더래요.
시집간 날 첫날 밤에 한없이 울었더래요.
갑순이 마음은 갑돌이뿐이래요.
가슴 안아주세요.
겉으로는
이렇게 흔들고
안 그런 척 했더래요. 안 그런 척 했더래요.
갑돌이도 화가 나서 장가를 갔더래요. 장가 간 날 첫날 밤에 달 보고 울었더래요.
갑돌이 마음은
갑돌이 마음도 갑순이뿐이래요.
갑순이밖에 없어요. 가슴 살짝 안아주세요.
겉으로는 고까짓 것 했더래요. 고까짓 것 했더래요. 고까짓 것 했더래요.
네, 어르신, 갑돌이와 갑순이 얘기를 들어보았는데요. 우리 어르신들, 갑돌이와 갑순이가 결혼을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네, 정답은 둘이는 결혼을 하지 못했죠. 이유는 서로 사랑을 하지만 표현을 못해서래요. 자, 우리 어르신들은 갑돌이와 갑순이처럼 표현하지 못해서 후회하거나 슬퍼하지 마시고 지금 이 시간 저와 함께 한 사람에게 표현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들아 한번 불러주세요. 아들아, 보고 싶다. 자, 이번에는 딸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내 딸아, 사랑한다. 네, 사랑하는 가족에게 표현을 해보셨는데요. 이번에는 우리 어르신들 선생님에게 감사하다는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친구야 사랑한다. 네, 이렇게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에게 표현을 해보았는데요. 우리 어르신들 오늘도 사랑을 전하는 따뜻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운동해 주셔서 감사합니다.